영재, 현욱 마지막 경기입니다. 야.
아니 크긴 한데 못 막을 게 아닌데 그걸 자꾸 열어주니까. 많이 커. 많이 커. 아니 못 막을 건 아니야.
영남이 형이 못 막을 사람 없잖아요. 규준이 형 빼고.
기다리는 선생님한테
오! 어?
파울을 안 불어. 파울 안 불어.
아, 이게 저쪽에서 안 보였나봐, 저쪽에서.
나도 아까 원인이
딱 준우 라인에서 안 보였나 봐. 원일이 형? 아, 까비.
아 허리 아파. 아니 그냥 이렇게 무리해. 뭐야 저거.
아.
나이스.
야.
덩크 꽂을 것 같은 그런 근데 되게 약간 손놀림인데 스킬 자체는 어설퍼.
아이고.
아 그건 맞는데 아 그렇지. 몸도 키고 다 했는데 약간
아.
아테토쿤보 자리를 위협하고 있어. 지용아. 자세도 비슷한데? 자유투 자세도 비슷한데? 쿤보랑? 쿤보를 위협하고 있어. 우리 쿤보 이미 있는데.
저 고든 해주세요, 고든. 요새 고든이 너무 좋아요, 요새 고든.
3점이 없잖아.
3점 없을 때 고든으로 해주세요. <laughs> 와. 아, 딱 밑선 손질 한번 하고 딱 블락까지. 와, 차차. 와. 와, 차차차.
보폭 보소. 와.
일도 block. Block. 일도가 block한 거 아니야?
누가 block했어?
일도가.
다들 의심하고 있어.
일도 block이야. 일도 block. 아, 잘 뺐고요.
아!
아, 왜 일어나 했는데 어디? 지금 기운이 없어.
와! 가자! 와!
자꾸 이러면 인형이 화난다. 화내면 안 돼.
화이트 다음부터 팀 파울이야. 벌써?
이거 들어가고 뭐 모르지 뭐.
우리 진짜 팀 파울 빠르게 쌓는다. 전문이야.
아, 미스터 승부요.
근데 막상 쌓고 나서 잘 안 해요.
마지막에 쓰려. 혹시 몰라서.
타작 대비.
어휴.
멈춰.
나이스! 아!
아.
뛸 때부터 바로 올라갈 생각이 없어.
와, 나이스.
어! 패스야? 아, 이거 영재 목 잘 꺾었다.
그러니까 목이 너무 심했는데, 이거?
아, 목 잘 꺾었어. 파울은 맞는데.
어, 순혁이 형.
순혁이 형이 발성 훈련 한다고 하시더라고.
또 조만간 축구 한번 하시나? 아, 있어.
어, 재현이 저거 파울 아니야? 아, 졸라 빨라.
벌써부터 시간 끌 건 아닌 것 같은데.
저걸 안 불었어?
거의 뺏었다, 뺏었어. 나이스 패스, 좋아.
와, 와, 와! 아! 아! 아, 스텝 좋았는데.
아, 완전 멋있었는데.
와.
5, 4, 3, 2, 1. 오,
오, 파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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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.
팀파울, 팀파울, 팀파울.
페널티, 페널티. 역파자.
역파작 좋다.
역파작도 시간을 쓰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맞아. 근데 그냥.
아.
아, 이거 잡히는데?
파울 없이, 파울 없이. 원샷인데 당연히 안 해야지. 지금 있는데 할 필요 없지.
5, 4, 3, 2.
나이스, 좋아. 와, 이런 거.
파울 아니야? 파울 아니야? 아, 그죠?
맞아, 파울 같은데.
딱 소리가 나는데?
확실히 해가서.
<laughs>
다 쓰고, 다 쓰고. 다 쓰고, 다 쓰고, 다 쓰고.
어? 어! 야, 왜 끊어? 아, 맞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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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 아니, 바스켓 아니지.
바스켓.
바스켓.
One shot? 아, 이거 one shot이다. 이거 one shot이다.
아, 이걸 샷을 주냐?
야.
근데 쟤를 근데 막기가 좀 애매해. 그냥 이상한 자세에서 막 다 던져.
어, 맞아.
방금 미리 끊기도 어려웠어.
자유투도 안 나빠.
경고, 경고.